우선 그 병원 치료 전에 그 몸이 그 배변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좀 이상해가지고 그 동네 외과를 갔어요. 이제 갔더니 그 치질 한번 수술 받은 적이 있어서 치질이 재발했나 하고 갔더니 그 의사가 아니라 그러길래 이제 큰 병원으로 가야 되겠다고 거기서 이제 조직을 띄워가지고 이제 배양을 해봐서 이제 직장암이라는 선고를 받았는데, 그리고 그 후에 그 아산병원으로 가서 이제 정밀 검사를 받고, 그다음에 방사선 치료를 했어요. 한 오 주 동안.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방사선 치료를 하는 게 일 주 치료인데, 그걸 오 주 동안 치료를 받고, 오 주 후에, 그러니까 치료받고 끝난 그 후에 오 주 후에 수술을 예정이었는데, 제가 몸이 가볍고 그래가지고 이제 수술 한번 미뤘어요. 그러다가 결국은 그들이 얘기하는 시간보다 상당히 늦어진, 원래는 유월 십삼일 날 수술 예정인데 칠월 이십일, 이천오 년 칠월 이십일 날 수술을 했어요. 그 뒤로 뭐 수술 그 경과가 좋다 그래가지고 항암제를 육 개월 동안 항암제를 먹고 육 개월 후에 그 검사를 했는데 상당히 좋다고, 예후가 좋다 그랬는데, 그 후 일 년 한 사 개월쯤 지나서 다시 병원에 갔더니 암이 재발을 했더라고요.